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십사 케이 연장 체인은 주얼리의 길이를 쉽게 조절해주며 고급스럽고 내구성이 뛰어나 만족스러워요. 다양한 스타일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선물용으로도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뷰띵의 십사 케이 모줄 커브민줄 연장 체인은 멋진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아이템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쥬골드 십사 케이 연장 체인으로 목걸이 길이를 조절해보세요. 배송도 빠르고 포장도 세심해 감동입니다. 금속 질감이 우수하며 착용감도 훌륭해 추천합니다. 디자인에 만족하여 여러 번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골드 연장 체인은 가격도 합리적이고 품질도 우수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기존 목걸이와 색상이 잘 맞아 더욱 기분이 좋네요. 연장으로 편하게 목걸이를 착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십사 케이 목걸이 연장 체인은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이 장점입니다. 적절한 길이 조절로 만족감을 높여주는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고려해보세요.